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상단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이더리움 클래식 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및 빠른 뉴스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주셔서 무료 소통방 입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이더리움 클래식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은 금요일부터 빠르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더리움 클래식도 여기에 맞춰서 반등이 나왔으나 현재 상승분을 다 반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더리움 클래식 관련해서 주말 동안 새로운 소식이 나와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차트를 보시면 이더리움 클래식은 일전에 2만원대에서 4만원대까지 급등한 이유가 이더리움 현물 ETF에 대한 기대감으로 한번 상승을 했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물론 한번 44,000원까지 올라가고 나서 시장 조정과 함께 2주간 조정을 받고 지금 조금씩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실 많은 분들이 이더리움 현물 ETF에 대한 SEC 승인이 연말 정도에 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하지만 이번에 새로 나온 뉴스를 좀 읽어드리면 잠정적으로 뒤로 미뤄지고 있던 이더리움 현물 ETF에 대한 SEC 승인이 5월 달에 비트코인에 이어서 가상화폐 시장 두 번째로 승인이 될 거다라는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헤스터 피어스 위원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하는 방향으로 SEC 위원회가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됐다. 현재 SEC는요, ETF 승인을 위한 일관된 프레임워크죠. 틀을 강조를 하면서 비트코인을 넘어서 가상화폐 전반에 대한 포괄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는 5월 달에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을 할 것으로 전망을 한 부분이 있는데요. 사실 ETF 상품을 승인하는 기관의 접근 방식이 증권성 여부에 반드시 좌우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SEC 내부적인 상황이 조금씩 변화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SEC의 기존의 접근 방식이 굉장히 자의적이고 변덕스럽다 이렇게 지적을 했던 법원의 개입이 SEC 접근 방식을 바꾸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이더리움 현물 ETF가요, 정말 5월 달에 승인을 받을 수가 있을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의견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달에 SEC 승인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댓글에 5월 달이라고 한 번씩 적어주시길 바라겠고요. 연말이나 내년에 대해 승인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댓글에 연말이나 내년이라고 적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행히 시장도 금요일부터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이 어제 5% 넘게 상승했던 부분이 있고요. 당분간 이런 반등 분위기가 연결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시장에 반등이 나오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시장이 하락을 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GBTC 환매가 나오면서 전체적인 시장이 조정을 왔었던 건데, GBTC 환매에 대한 둔화세가 지금 가속화되면서 비트코인 하방 압력이 해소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 GBTC 11일 거래일차 유출액이 현재 가장 적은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는 GBTC발 하방 압력이 거의 대부분 사라졌다고 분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런 시장의 상황과 맞물려서 이더리움 클래식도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보시면 여기 볼린저 밴드가 넓어졌다 지금 좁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아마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에 여기 36,000원 이 구간 여기 돌파를 지속적으로 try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결국에는 36,000원 돌파를 하게 되면서 이때부터 2차 폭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지금 구간에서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급등할 때 고점에서 추격 매수 막 하지 마시고요. 36,000원 요 밑에 구간에서 구간 구간별로 안전한 구간에서 나눠서 여러분들이 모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분할로 신규 매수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그리고 비중 조절 또 어떻게 해 나가야 되는지 헷갈리시거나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요, 제가 자세하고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8277-6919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그리고 비중 조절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되는지 상세하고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실 이번 주 그동안의 시장의 하락을 불러왔던 악재들 점차 사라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가운데 업그레이드 이슈가 있는 만큼 분명하게 반등이 크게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모든 종목은 이렇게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물리지 않고 저점에서 털리지 않도록 여러분들 멘탈 관리 잘 하시면서 대응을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무료 카톡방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무료 카톡방에서는요, 물론 여러분들의 매수 매도 타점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다른 종목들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물리셨거나 아니면 새롭게 들어가고 싶은데 이 종목 좀 어떡하나요? 여러가지 질문들이나 의견들 있을 수 있습니다. 카톡방에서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의 이런 의견들을 가지고 소통을 하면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카톡방에서는 타이밍이 올 때마다 제가 급등 종목, 단타 종목 실시간으로 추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카톡방 참여 간단합니다. 상단에 010-8277-6919 여기 위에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 카톡방 링크 같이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진짜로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